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핑퐁데이 운영자 짱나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지인님이 카카오톡에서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4.0 구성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인스 떡매는 중복 2개씩 달라고 요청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구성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떡매 먼저 보여드릴게요. 까미 체크리스트 2권, 뽀두 우주여행 떡매 2권, 모찌 달라라 기차여행 떡매 2권, 모찌 하트 찰싹거울 떡매 모지 2권, 모찌 병아리 떡매, 모찌 농부 떡매 2권까지 한 줄 들어갑니다. 떡매 계속 보여드릴게요. 모찌 체리우유 떡매 2권, 모찌 초록 체리케이크 떡매 2권, 체리 키티 떡매 모지 2권, 뭉구토시리 떡매 모지 2권, 딸기 몽몽이 떡매 모지 2권까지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인스 보여드릴게요. 토미 인형나라 인스 2세트, 모락모락 꽁토즈 인스 2세트, 숲속장목 동물친구들 2세트, 아이스크림 설비 2세트, 애옹야옹야옹 2세트, 뽀오의 시골놀이 인스 2세트, 힐링댕둥 치즈 2세트, 패스트푸드 여우냥 2세트, 과일 여우냥 2세트. 요거는 2,500원 아니라 2,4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가격 조정된 거를 name tag을 못 붙였는데 여기 애용야옹 인스도 2,000원 아니라 2,200원이에요. 도무송도 보여드려볼게요. 모찌 꽃선물 도무송 1세트, 모찌 달라라 기차여행, 매미 초코우유, 매미 딸기우유, 뽀두 락스타, 매직걸즈 여우냥, 블루치마, 뽀라더스 도무송, 도토리까미, 꿈나라 메모 도무송, 게임타임 뽀두 메모 도무송, 젖소댕댕이, 민트 아이스크림 매미, 무지개 케이크 매미, 당근농장 매미, 토마토 농장 매미까지 들어갑니다. 선물 뿅뿅 이벤트 상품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간식들도 넣어드렸어요. 네, 이렇게 오늘 지인님께서 카카오톡에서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4.0 구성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 정말 감사드리고 구매해주실 분들은 아래 설명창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